비켜봐 재호 비켜봐.
재호 형 밀려, 밀렸어. 재호 형 밀렸어.
재호 비켜봐.
밀렸는데 지금? 밀렸는데?
이재호 비켜!
아니
아니 아니 한번 한번 한 번 더 밀 것 같은데?
밀 것
뭐야 이게.
한 번 더 밀었어.
어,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이거 버그 아니야?
제동이 형 아니야?
JD 아니야 이러면? 그럼 JD 들어가잖아. 꼬린이잖아. JD 꼬린이잖아.
제동이 형이다.
야 이거 진짜 시나리오는 그려졌다 영사야.
영진이 형 그래도 저그전이 훨씬 낫잖아.
어.
그래도 재호 형보다.
진짜 너 너가 제일 세 제이디한테 그 누구보다.
저번에 슈에에서 개패어 영진이. 슈에 안 대결이었나?
아 진짜?
어?
오 나이스!
와, 이레디 아니 와, 이레디 안 쓰고 먹은 거 개 좋았다.
와 순간 탐사! 어? 왜 싸워 싸운다고?
먹으면 좋은데 잘 싸우는 거 같은데?
와!
나이스!
아 좋다.
아 이거
아 뒷발로.
했으면 두 개. 아.
이러면 안 됐구나.
어 맞아 안 됐어.
어 대각이면 좋아.
대각이 좋아?
음, 멀삼하기 딱 좋아. 멀삼했으면 좋겠다.
짝지는 셋이 먹던데.
제동이 멀삼 잘하거든? 멀삼했으면 좋겠다. 셋이 먹을만 하지. 한 시 보고 없으면. 여섯 시 먹어도 되고.
아. 일단 생팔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 생더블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생떠도 우리가 멀삼만 하면 괜찮아.
어? 뭐, 어 멀삼 괜찮은데?
멀삼만 하면. 우리 여기가 멀삼 맵이야.
아니었으면 좋겠다.
멀삼 맵이야 여기가.
팔 배럭인데?
어? 잠깐만.
서플 서플 팔 서플.
팔 서플 오케이.
좀, 어, 좀 늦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생더블 또 아닐 확률이 높잖아요.
음, 저렇게 빨리 지으면은 생떡 잘 안 하지. 저거 무조건 뱉어야.
제발 십이야.
서플 잘 안 해? 저거는 십일 합이냐 십이 합이냐 거의 그 두 개 중에서 골라서.
아까처럼 좀만 째고 지었으면 좋겠다.
저번에 멀삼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멀삼 할 확률이 높아 내가 볼 때.
어, 진짜 나, 나 멀삼 좋을 것 같아. 나도.
저번에 멀삼으로 영진이 이겼거든. 그때 걔 멋있는 경기력으로 잡았었거든. 그때.
일단 십이야.
느낌 있다.
좋아 일단 십이야.
십이 합도 나이스. 안 쫄았어.
아, 좋아.
일단 드론 제발 일단은.
드론 안 째.
지어도 돼. 지어도 돼. 짓고 삼 엔만 피자. 그럼 이길 것 같아.
음, 여섯 시에?
음, 여섯 시면 좋은, 여섯 시 지금은 못 펴. 일곱 시를 봐야 돼서. 투에 탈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하면.
멀삼 해줘, 그냥.
투에 타네.
투에?
이러면 또 아까랑 똑같은데? 이거 선엔배도 하고 안삼각 그 구도인데.
음.
공지는 왜 지을 또 아, 링 띄울까봐?
투마린? 오, 쫄아가지고 command 치러 가겠죠.
이거 뭐, 뭐 배따라 생각하면 돼. 얘는 배터밖에 안 하잖아.
그지? 얘는 메카닉 하면 못해요. 그 티어선 빌드 같은 거.
어, 테란 안전하게 한다. 에스비 두 개까지 나왔네.
배쫄아 있는 거죠. 좋아요.
그러게.
어, 이거 삼 마리 나온다. 링, 포링까지만 빨리 찍었으면 좋겠네.
투링 일단 투링 찍었어. 제발! 오, 많이 때렸다.
나이스 에스비, 어, 양은 많이 했다.
많이 때렸다. 이거 잡을만해.
어, 피 십오는 큰데?
십, 십, 십. 그렇지, 빨리.
사링 맞춰야 돼. 저 무조건 오는 거야, 보니까.
어, 맞췄어, 맞췄어, 맞춰. 맞춰.
올키세요, 올키세요.
어, 맞추지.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네?
어, 읽고 빨리 잘랐다.
올리기 빨리지 않나, 씨발 이렇게 빨리 잡혔는데?
오, 개나 있어. 못 오지, 이거는. 선엠배. 어, 개부유.
우리 드론 나오는데 계속?
오, 나이스. 개짠다.
오,
계속 드론 나오는데?
잘 짠. 잘 찍, 잘 짠다. 선엠배인데. 오, JD.
무조건 선엠배야.
JD 어쩐지 아까 비장했어. 해결하려고 했는데.
대각이라서. 포링 좋아. 포링까지 맞출만해.
이후 육 링? 어, 괜찮은데? 엄청 빨리 찍은 것도 아니고 엄청 부유하게 잘했다.
어, 이거 발, 발삼이다, 발삼.
발삼. 아까
삼에 좀, 삼에 좀 느리다.
오버가는 판단 좋다, 지금.
오, 에스비.
아, 일곱 시간에 아.
아, 저거 하나.
이?
아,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오버도 안 보였나?
어, 따가면 따감 보였어.
근데 어차피 뭐 지금, 지금 보여주는 거는 큰 영향은 없고 기분만 좀 나쁜 정도. 오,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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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어, 링.
까불면 안 돼, 까불면 안 돼. 잘 지워버리면 안 되나 그냥? 배짱으로?
어? 여섯 시에?
그리고 대각에서 많이 좋던데. 사에 찍, 찍고 울트라 찍기.
대각에서 그거 많이 하긴 해. 나오는 척한다.
아, 어차피 선엠배니까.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오케이, 좋아. 서브 취소하자. 안 나오잖아, 취소하자. 캔슬. 취소! 취소! 아! 어?
한마당.
아, 근데 삼, 삼멀티 지어라 안 가, 우리?
어, 취소했어. 취소했어.
이거 좀 진짜 천천히 줘도 돼. 밀치고 해도 돼.
잘 챘어 일단. 이제부터 시작이야.
구칠?
삼, 사, 오, 육, 칠.
구칠 지금 맞췄다.
팔 뮤 드론 했으면 좋겠다. 팔 뮤가 좀 좋던데. 터렛도 깔 수 있고. 삼, 육, 칠 드론.
스킨 때렸어요. 앞마당에 딱 때렸다.
아, 딱 칠 뮤 찍혔네.
음, 칠뮤.
칠 뮤 드론. 정석.
야, 제시부터 좀 갇혀라, 마당. 갇혀라, 오른쪽으로! 아,
그래, 타이밍 보소.
저거 하나 더 갇힐 수 있어.
위에 거 갇힐 수 있다.
생각이.
제발 저틀이 완성 전에.
더블 치고 들어가는 거 좋아. 왜 안 죽어?
아, 하나, 하나, 둘.
근데 상대가 지금 밑으로 뭉쳐줬는데?
그러니까 좀 이상했어. 어? 까, 어, 두 개! 두, 어, <laughs> 두 개야.
어, 두 개 갇혔다, 두 개 갇혔다.
어, 하나, 하나 더.
세 개.
잡았어.
대신 세 개 잘랐어.
어, 나이스. 두 개 가셨다. 나이스.
결국에는 나오는 거 먹긴 해야 돼. 나오게 유도하고.
컨 잘해서.
아, 아, 개피 됐다.
음. 그러니까 여기 쪽에서 알짱알짱 되면서 영진이가 지금 터렛 많이 박아주고 있잖아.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거거든. 모았다가 덩어리.
이거 팩이 엄청 느리네.
아,
어, 약간 림진묵식이야 이거. 무조건 온다. 멀티 위치 밝, 밝혔고.
여섯 시 멀티 괜찮다. 좋다.
팩이 빠르진 않아요. 어, 우리 히덴퀸즈 되게 빨리 가네.
그러게.
좀 맞기 빡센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러면은 뮤링으로 먹기는 애매할 수도?
지어놓고 뽑을 수 있잖아.
어, 지어놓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뽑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드론 계속 째는데? 러커로 박으려고 하는 것 같아. sunken 받고.
음, 십일 뮤 됐다 이제. 빨피 하나 빼고 JD.
일단 뮤링으로 싸먹을 생각은 없는 것 같아. 드론을 쬐거든? 이제 찍는다 뮤링.
아, 근데 덩어리 좀 많은데? 마린?
아, 맘에 너무 많다. 아.
차라리 드론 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오!
아, 빨, 어, 빨피 됐어.
빨리 빼고.
빨피 빼고.
하이브 lurker 찍었고 일단 테크 자체는 우리가 안 밀려.
오.
오, 세 마리. 아!
아,
아, 뒤에 있어, 뒤. 두 마리 더 있어. 뒤에 있는 걸로 잘해야 돼, JD.
공업 이제 될 텐데 언제 되냐?
어차피 러커만 뜨면, 아, 드론? 드론 나오네?
공업 됐다.
또 스캔 때렸어. 그렇지.
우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 잘라먹고 있어.
어, 어차피 러커만 뜨면 돼. 러커 뜬다 이제 히드라.
아, 근데 좀 뭔가 애매하다. 이거 테란이 기분 나쁘지 않은 상황이야. 너무 발전이 잘 되고 있다, 테란이.
너무 편하, 음, 너무 편하지.
음, 이게 뭔가 무탈이 압박이 없어 지금.
그러게.
터렛도 하나도 안 깨지고 에스씨비도 한 세 개밖에 안 잘린 거면 하나도 안 털린 거거든.
음,
근데 이 센터 마린에 지금 묶여있잖아, 뮤탈 저글링이.
음. 러, 러커 뜨고 해야지 뭐.
그것도 뒷방이 안 되나?
이러면은 지금 뮤링 정도는 돌려주는 게 좋은데 아마다 성크 좀 받고.
음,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뒤에 있는 거. 뒤에 거, 뒤에 거 먹자. 여섯 시는 먹을 수 있잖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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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닛 뒤에 유닛.
메딕 하나, 메딕 두 개.
나이스.
아 럴캉이 죽었다.
아, 침착하게 막아, 침착하게 막아.
음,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 아, 저걸리?
아.
앞마당, 앞마당 오는 거는 lurker 많고.
아, 좀 아깝긴 하다. 덩어리가 너무.
아 남아있는 뮤링이 뭔가 뒷방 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러니까 아까 딱 나올 때 lurker로 맞고 저거 돌렸어야지.
아, 이제는 안 온, 안 온다.
응.
이거 스탑 놓고 들켰는데 제동아?
아 그렇죠.
어, 들켰어, 들, 들켰어, 들켰어, JD.
들켰는데
어, 빼야 돼.
이거 테란 박을 수도 있는데 일, 이로 빼면
여섯 마리인데요 럴커가?
사라커는 박을 수도 있어.
어? 잠깐만, 박아줘, 제발. 박아줘, 영사 나와줘!
오! 잘 긁혔다.
그렇지. 아, 좀 많이 죽었어.
아
이제는 안 받겠다.
근데 여기서 이제 사가스를 어떻게 키냐가 문제야. 지금 hatchery 몰래 펴야 돼, 나가서. 그래, 지금 딱 좋다. 몰래 펴야 돼 지금.
어,
양갈래로 보내서 먹든 어떻게든 해야 돼.
근데 베스가 엄청 느려 보이는데 진짜.
음. 그러니까, 뒷바가 떴는데?
사배럭 원래 이때 떠?
이걸 설마 스팀 들어올 생각이야?
오려고 하는 느낌 난다. 안 오지. 안 오지.
에이.
어, 압박만 줬네.
여기서 scourge로 vessel 따로 가거든, vessel 따로 가거든, vessel
하나만?
씨발.
따로 가거든, vessel 따로 가거든. 하나만.
하나만!
아!
아씨, 마린이 있었어.
아,
아깝다. 근데 마당에 벙커 갖고 있는데? 영진이 형?
빵 대비를 한 거고. 일곱 시 피자 이러고 넥스트가 뭐야? 우리 울트라야, 뭐 히럴 디파야 뭐야? 지금 운영 플랜은 잘 짰어.
그러게.
근데 그래도 뭐 괜찮게 흘러는 가는데.
어쨌든 hatchery 잘 살렸고
아 근데 일곱 시 마린 깨러 온다.
사 hatchery, 오 hatchery, 육 hatchery. 이거, 이거 히럴 디파 해야겠다.
세,
울트라 좀 애매하겠다.
그러니까 셋이 먹으면서 하자.
히럴 디파, 어, 히럴 디파하고 셋이를 먹자.
맞아.
지금 lurker로 셋이 묻어놓고 먹으면 되거든? 아니면 울트라 해도 되긴 한데 셋이는, 셋이를 올려놔야 돼, lurker를.
음. 나도 셋이 좋을 것 같아.
셋이가 나 지금 일곱 시는 안 되니까 저글링으로 지금 좀 시선 분산시켜놓고 해야 된다. 근데
세 시로 돌려.
썸이지. 피, 설마 피야, 어!
캐논 아!
어!
아, 이거 방금 너무 크다.
아, lurker 다 죽는데 이러면?
아, 조졌다.
아, 이거 수험아.
아, defiler.
vessel만 두 개. 아.
아, defiler.
디파, 디파, 디파.
뒤에, 아.
뒤에, 그래도, 오! 뮤탈 있잖아, 뮤탈이 있어. 먹어, 먹어, 먹어.
못 먹나? 못 먹나? 유링호? 링이 없구나.
아, 먹을만 했는데, 방금 링.
근데 캐번 안 짓는 거 보니까 히럴 디파.
언덕에서, 언덕에서! 어?
그렇지. 뭐, 먹으면, 메디 다 먹고, vessel이랑.
이 올라줬어.
베슬 잡아야 돼, 베슬 잡아야 돼.
배틀, 배틀이야! 뮤탈 베슬!
어, 오히려 먹었다, 오히려.
이 정도 lurker 저 정도 죽어도 괜찮지 않아?
어.
이 정도 괜찮아. 베슬 다 땄잖아.
나이스, 메딕도 땄고. 그렇지.
어쨌든 마린을 소모시켜준 게 큰 거야.
드디어 다 먹었는데?
열두 시도 한번 가자, 뮤링으로.
어, 나 개nice, 진짜. 열두 시도 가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이제 방업 될 것 같은데? 방업 됐다!
이러고 히럴 디파지? 히럴이지?
어, 방업 됐는데?
어, 방업 됐어. 셋이 피면서, 아, 야, 너무 괜찮은데, 사이즈? 이것도? 어?
어, 열두 시네?
진짜 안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커맨드 에스씨비!
그렇지, 그 에스씨비. 그렇지!
이러고 세 시키는 거 좋고.
오케이! 와, 딱 안 지어졌어!
어, 아야, 제가, 아, 이거 제가, 오, 그렇지!
뮤탈, 뮤탈 빼줘! 어!
잘 뺐다! 아, 근데 못 깨, 아직.
뮤탈 살리고, 뮤탈 살리고.
어차피 깨지는 못해.
뮤탈 살리고!
메딕 자르고.
오케이, 네 마리.
살려놓기만 해.
세 시도 지었고, 세 시만 지키면.
오, 야, 야, 쥐, 야, 쥐새끼!
세 시에 lurker 올리고. 어, 근데 왜 이렇게 윤, 윤이 저.
세 시, 한 시. 쥐새끼 같다, 쥐새끼.
어, 세 시에서 열두 시로?
어, 한 시로. 아, 열두 시로.
근데 러커가 있어야 돼.
아, 러커 왔어, 세 시.
아, 근데 마린이 왜 내려오냐, 한식에. 아.
아, 시야 없을 것 같은데?
저 세 시, 세 시 보려고. 아니야, 어, 어차피 저거 상관없고, 열두 시가, 열두 시가 뒷발로 왔어!
시야 없어, 시야 없어.
들어가면 되잖아.
어, 어차피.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디바이 형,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간 바지 없다?
어?
진짜 잘 들어갔다, 이거.
소원?
네?
파란 시야 없잖아.
어, 나, 아, 잠깐, 오른쪽으로 당겨야 돼, 제이, JD.
괜찮아, 에스씨비 잡을 수 있어.
아, JD, JD lurker 한 마리 왼쪽으로.
플레이그다.
피 뿌리면 좋은데.
아, 베슬을 써버려, plague.
에스씨비, 에스씨비 긁는다, 에스씨비 긁는다, 에스씨비 긁는다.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에스씨비 제발 좀만 죽어줘. 그렇지.
제발 다 죽어줘.
제발! 제발!
이게 다 살아.
아!
아, 씨.
어, plague 놓쳤네.
어, 그쵸. 이제 시간 벌었어.
아니지, 히럴 디파 사이즈 좋아, 이러면.
와, 세 시만 안 밀리면, 뽀록으로만 안 밀리면 될 것 같은데?
안 밀려, 안 밀려.
그러니까 이제 피, 피 뿌리면서.
이거 히럴 디파는 안 밀려.
세 시하고 열두 시로 이거 돌리기 엄청 좋더만, 방금처럼.
음.
아니, 어, 그러니까 돌,
아우, 어, 아홉 시 링 간다!
나이스, 컨트롤 좋다. 지금 저글링으로, 저글링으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한다, 또.
그러니까, 어, 돌릴 데가 많아.
아홉 시 링 간다! 센터 나왔어, 우리?
아니, JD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laughs> 미쳤어.
수업.
아니, 멀리 왔어, 그래도 여, 여기 정도면.
여기까지 하고, 셋이 돌리고.
어?
드론 쬐다. 어, 드론 한 타임 쉬어가기.
어, 열, 열두 시 아직도 못 돌려.
링 못 이기나, 이거? 아홉 시 링 못 이기나, 이거?
아홉 시, 아홉, 아홉 시도?
아홉 시 링 못 이기나, 제발?
링 와, 다 와봐, JD.
아, 아홉 시 가면 이겨, 이겨, 이겨. 저글링 이겨, 저글링 이겨, 저글링
아홉 시 링 제발 못 이기나?
어, 다 오면 돼, 다 오면 돼.
이겨!
그렇지. 그렇지. JD 왔다. 어, 됐다, 진짜.
어, 베슬 터졌다, 하나.
센터 백스 한 개 잡았어!
JD 미쳤다.
밑에 한 개 잡았어.
원베슬 하나 터뜨렸다.
어, JD 미쳤다, 진짜.
아, 움직임이 도랑스급인데, 지금?
<laughs> 그니까, 개, 아, 개 잘하고 있어.
세 시도 이제 돌릴 수 있고, 센터도 나갔고.
어, 지금 삼방향 멀탭 지려, 지금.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JD 잘하고 있어.
아, 이거 나중에 여섯 시 뽀록 이런 건 안 당했으면 좋겠다.
제발 lurker만 좀 더 뽑자, lurker. 그러니까 lurker만 좀 뽑으면 돼. 지금 안정감 있게 한번 수비하고 plague 묻히고 밀면 되거든?
어, 아홉 시 캔슬 시켜가지고 여섯 시랑 세
그니까 피.
어, lurker, lurker,
시랑 좀 수비만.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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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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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시간.
아, lurker 두 개 아깝다. 어,
왼쪽으로 턴, 왼쪽으로 턴 안 돼?
어, 어, 아, 오, 시간 벌었어.
안 갔는데?
오버 빼고, 그렇지. 디파만 잘 찍으면 될 것 같아. 피.
아니 plague만 쓰면 돼. Plague만.
어, 피. 이러고 다시 먹고. 아,
아 plague를 써야 되는데. 그렇지
오,
오, 오,
plague.
나이스. 야, 뭐야, 어디서 온 거야, 또.
괜찮다.
Plague를 써야 돼. Plague를 써야 돼. Plague를 써야 돼.
좋아, 좋아.
어, 잘, 아, 잘하고 있어, 근데.
테란 이제 멀티 먹을 때가 좀 애매해. 이러면 이 다음에
일, 일업.
그러게. 진짜 잘하고 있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아니, 시야가 뭔가 우리가 뭔가 너무 좋다.
그러게.
음, 주도적이야 지금.
지금 보면 진짜 시야가 완벽해.
좋아.
어, 멀티, 멀티마다.
풀어나기가
제동씨 미쳐 날뛰고
어,
뭔가 너무 좋다.
있어요 지금.
어, 먹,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디파가 없어.
아니 plague만 좀 쓰자 제발.
아, 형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디파 기다려야 돼.
아니 defiler 한 두세 개 뽑아서 plague만 매-, 묻히면 되거든 진짜로.
어, 피, 피만 써, 피만, 피만 쓰면 돼, 피. JD. 계속.
피만 쓰면은 테란 힘 쫙 빠져요. 한시로커 벌으면 안 되나?
어, lurker, lurker, burrow하고. 정신이 없다, 지금.
아, 한시 프로 가깝다.
어, 센터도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이거 아깝다. Plague 저 vessel에 한 번만 plague만 제발.
일단,
여섯 시도 어 잠깐 여섯 시.
아, 디파 걸렸다. 아, 씨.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lurker, 여섯 시, 여섯 시!
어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lurker 있잖아. 아!
아 제동아.
이 뽀로만 제발. 아, 이 뽀로만.
아니, 근데 어차피 디파 왔어.
어.
어, 안 먹었다. 아, 제발! 아! 아, 근데 뒤에 거 다 먹었어, 근데. 어, 잠깐만. 오히려 좋은데?
히드라 왜 세? 히드라 센데 그냥?
아니, 오히려, 오히려 이득.
히드라 센데 그냥?
아 vessel만 어떻게 안 되나?
한시 걸로 열두 시 가잖아.
한시.
오, 열두 시 JD 뭐야, 이제 뭐야, 왜 이래, JD.
한시 걸로 열두 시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열두 시 이것도 막기 힘-, <coughs> 아니, 히로를 이거 막기가 힘들어.
커널 빨리 다시 들어 커널.
아, 히드라 이업이야 지금. 업그레이드 똑같아 지금.
아 근데 저글링, 저글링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못 죽여, 지금, JD.
저글링이 열두 시 가려면.
아니, 아, 그냥 가지 말고 잠깐 멈추면 안 돼?
열두 시 삼 있어, 삼 있어, 삼 있어, 삼 있어. 제발 바로만.
어, 잠깐 멈춰. 어, 그래도 burrow 했어. 일단. 시간 벌었다.
아홉 시, 아, 아홉 시 디파가 없는데?
아 지금 뭔가 너무 스텝이
디파?
아, 그러니까.
꼬인다. 지금 랠리가 너무 따로따로 있어.
디파가 없다, 아홉 시에.
<coughs>
랠리가 너무 따로따로 있어.
아, 안 되네. 러커 여섯 시 러커도 데려와야 돼, 여섯 시.
아, 열 시에.
아, 이것도 막혔어.
아홉 시에 디파만 가면 어떻게 되는데.
아 이러면 테란도, 테란도 좀 안정감 찾아갔는데.
이러다 세 시 좀 뽀록으로 또 뚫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vessel만 한번 딱 떨구면 되는데.
아, 그냥 베슬의 플레이가 한 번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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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씨, 안 걸려?
아, 나 씨. 여섯 시, 여섯 시.
아, 왜 이렇게 안 걸려? 열 시 디파가 아홉 시로 가야 되는데 열 시에 디파가 없네.
그러니까 빨리 일- 일곱 시도 피면서 해, JD. 지금 괜찮아.
그러니까 defiler 한 마리만 지금 한 방만 딱 터뜨리면 되는데.
음.
우리가 아홉 시로만 갈 수 있으면 한 방에 한 마리가.
어, 아홉 시 디파 오면 딱 되는데.
아, 근데 이제 베슬이랑 여섯 시 온다 상대가.
아, 근데 여섯 시 지금 드론 찔 때가 왜 드론을.
괜찮아, 여섯 시 이거.
그럼 디파를 뽑아야 디파를.
이거, 이거, 어, 그래도 앞뒤로 그냥, 어? 앞뒤로! 어때?
어?
싸먹기?
어,
싸먹으면 좋아, 싸먹으면 좋아.
어?
삼백육십 도 두, 두루치기. 와, 두루치기 와, 그냥, 그냥 다 와, 그냥. 두루치기
플레이그!
위에도 위에도 위에 링.
되잖아.
그렇지!
어, 피해, 그렇지!
플레이그 죽잖아!
와, 개대박!
좀, 그렇지! 됐어, 이거 됐어. 이거 먹어, 먹어!
야, 위에 거 왼쪽으로, 그렇지!
히드라네, 그거! 패슬! 됐다. 일단 두루치기 했다.
어, 다 먹었다. 이제 아홉 시 밀자, 이십팔로. 아홉 시 밀어.
어?
어, 왜, 어.
와, 진짜 잘 먹었는데? 이거 vessel도 곧 고치기도 힘들다, 지금.
어, 이거 삼방향 싸먹기 미쳤다.
아, two dropship 모았다.
저거, 잠깐만. 아, 잠깐. 그,
아니, 이제, 아니, 이제 안정감 좀 찾은 것 같은데, 동이?
아, 셋이 two dropship?
아, 근데, 저 드랍,
그건 많은데, 아, 혹시 two dropship이.
아, 근데 아홉 시 깨고 two dropship 당해도 되잖아, 세 시는 어차피.
그러니까요. 아홉 시를 깨고 세 시를 어떻게든.
어, 아홉 시만 일단. 아, vessel, vessel 저거 하나짜리인데 저거, 아, 씨, 저거, 씨. 오, 그렇지.
오케이, 잘 긁었고.
또 한 번 더, 또 한 번 더.
올라간다.
수험, 수험 치고 lurker 들어와.
또 없어? 한 번 더. 오케이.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아, 배, vessel, 아니, 배,
제발 세 시만 형.
나는 안 돼?
세 시는, 세 시 빼고.
세 시만 형, 제발. 세 시만 안 밀리면 돼. 아홉 시는.
세 시 잠깐 빼고, 그렇지. 좀 정신만 차리면 돼, 이거. 피 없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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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삼 일업이야.
그렇지, 그렇지, 막았어.
오, 나이스 피.
일단 막았어. 뮤탈 한 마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돌아가서, 돌아가서.
아, 근데 아홉 시가 자원 타격이 안 되고 있다.
못하기 제발 형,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어, vessel, vessel 맞다, 이거. JD, 이거 도착. 이거 제발, JD.
제발 무탈한기.
Vessel. 어, 뮤탈. 아, 근데 여섯 시로 갔어. 어, 집중해, 집중해.
아, 근데 우리가 자원 타격 입고 있고 상대가 자원 타격을 안 입고 있어.
우리 셋이 조금 피해봐서, 아, 럴커가 왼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떻게든.
아니, 여섯 시에 드론은 많은데 이거 드론 붙이기만 하면 되긴 하는데.
아, 붙었어, 붙었어. 이곳이 붙었어.
열두 시 탱크 나오기 시작했다.
어, 왔어. 탱크가 근데 어차피 세 시?
아니, 우리가 힘 해가지고 세 시를 버리더라도 아홉 시만 밀면 이기긴 하거든.
어, 어,
일곱 시 쪽 연계해서 먹으면 되니까.
셋이 버려, 버려도 아홉 시 먼저.
어, 버려도 돼.
아홉 시 형, 티파.
집중해. 아홉 시만 집중해.
우리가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이게 멀티스 편해.
어, 집중해. 세 시는 버려도 돼.
이팔로가 먼저 가면 안 돼.
나이스. 아우, 씨, 링이 많았다.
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그렇지. 아, 저거 센터에 있는 것도.
오른쪽에 인기더라도 못 달려드나?
센터에 있는 것도.
셋이 버려도 아홉 시간 밀면 되잖아.
아, 여섯 시 지우개다.
어, 세 시, 아, 세 시는.
왜 지우개. 아,
아, 이거,
아,
개피 진짜.
아, 개, 개개패.
아, 뮤탈 있는데.
한 게 없어?
그 위에 있는데, 위에, 위에 있어, 위에. 근데 세 시 보느라 지금 정신없어. 제이디도 여기 지키려고 해. 아홉 시를 일단, 일단 아홉 시.
아니, 아홉 시가 애시비가 안 맞아, 로코가.
아, 근데 아홉 시가 피해를 받아야 돼.
어, 아홉 시 에스씨브이가 너무 잘 파.
시대 나왔어, 시대 나왔어.
여섯 시, 제발.
어, 일단, 일단 깼다. 저거 깼다.
계속 잡았어.
일단 깼다.
셋이 막았어!
세 시? 세 시 맞나?
링으로 막았잖아!
어, 아홉 시 커맨 들었다, 커맨 들었다.
막을 수 있나, 이거 다? 오!
들었어, 공겼어!
들었다! 잠깐만. Vessel, vessel, vessel 잡으러 와. 뮤탈 하나.
베슬만!
이거 여덟 마리 공짜야. 둘, 넷, 여섯, 여덟, 일곱, 여덟.
베슬만, 베슬만, 뮤탈 뛰어오고 있어, 뮤탈 오고 있는데, 역시 저거 내가 보기엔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멀어!
아니야, 여섯 번만 던져.
제발!
제발, 제발, JD, JD, 아, 어디가!
투어!
JD!
투어!
어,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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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들어와서 잡아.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얼마야, 이제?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아이고, 다 했어.
이제 꼬름을 일곱 시야 여섯 시만 안 밀리면 되잖아.
어, 이제 막히면, 이제 막히면. 인구수 봐봐, 야, 인구수.
일곱 시야 형 제발 수업만 미리 치고.
어, 야, 인구수 터졌어, 우리.
인구수, 인구수
여기만 막으면 돼.
아니, 말하면 이거 어떻게 막아, 이제.
백이야. 우리 백사십인데. 와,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와, JD 울트라 나왔다.
와, 진짜 울트라 떴어.
어디?
와, 울트라 떴다.
떴어, 이제.
와, JD 왜 그래, 그래, JD.
와, 많이 나오고 있어. 아니, 인구, 인구수가 울트라네.
그래, 오늘 목소리가 아까 비장했다니까, 나갈 때. 어, JD.
어, JD 존나 잘해.
와, 이제 울트라, 아, 울트라 인구수라, 인구수가 터졌네.
어, 그래, 아, 이제.
아니, 러커도 삼이업이라서 안 죽어.
그러니까 지금, 야, 지금 정신 차렸다, JD, 이제.
그러네. 이 가스, 이 가스, 삼 가스,
아, 지금 세 시랑 일곱 시랑 다 돌리는데, 세 시가
어, 정신 차렸다.
사 가스, 오 가스.
깨지더라도.
야, 이거를 세, 세 방향 멀티에서 쇼부를
세 시, 세 시, 세 시?
<laughs> 그러니까, 셋이 원래 버릴만 했잖아.
보네. 야,
세 시도 지키고.
그 셋이는 버릴만 했지.
와, 셋이 근데 이거 모른다.
아니야, 울트라 오면 그냥 막아요.
오, 울트라, 야, 울트라 히드라 존나 쓰는데?
오버로드로 시야 밝혀가지고.
울트라 히드라가 최강 조합이지.
와, 야, 울트라 히드라.
아니, 뭐 울트라 없지, 히드라로만.
와, 열두 시 저글링으로 다 털어버리기.
와, 뭐야, 열두 시!
다다다다다다다.
JD!
뭐야, 언제 갔어, 열두 시에?
언제 왔어? 아홉 시도!
야, 이제 병력의 플레이가 한 번만 쫙 묻혀주자. 양념장.
인구수가 안 돼, 인구수가.
야, 지렸다.
와, JD 운영 미쳤어, 이번 판. 그래, 아까 자신있다 했다니까, 레트로.
어, 아홉 시 억까, 아홉 시 억까, 아홉 시 억까.
아홉, 아홉 시, 아홉 시 죽었고, 일곱 시?
와, 일곱 시.
일곱 시, 와, JD!
오케이.
비파이브 계속 있어, 티비!
플레이그, 플레이그, 플레이그.
그렇지!
맞지?
또 울트라, 울트라 와, 울트라.
괜찮아, 괜찮아. 그냥 띄우면 돼, 이거, 이제.
아, 그러네. 울트라, 울트라 오면 되네.
아, 울트라 마당 같네. 상대 마당에 아무것도 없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와, JD 뭐야? 와, JD 미쳤어!
와, 제동이 형, 이야.
와, JD, JD, JD! 와,
JD!
나이스.
야.
와, JD.
와우, JD!
와, 제동이 형.
왜 그래, JD?
와, 존모탱.
경기
아, 어땠어, 어땠어?
와.
어, 개지렸다.
미쳤어, 경기력. 경기,
아, 다행이다.
경기력 미쳤어, JD.
지렸다. 와.
와, 저걸 이겨?
아, 그래. 제이디가 자신 있어 했다니까, 아까.
와, 지렸
어, 레트로의 사나이네. 저번에도 영진이 레트로에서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와, 야, JD 미쳤다, 방금.
와.